새로운 올스타X가 나왔어. 맵이랑 베이스는 올스타인데 그래픽 강화 방식은 애니메랑 똑같아. 혼종 같은데 올스타 느낌이라 재밌어. 특성도 좀 잘 뜨는 것 같고 조합하는 재미가 있지.
최강 올스타 특성에 공격캐와 서포터, 본캐 모두 세팅해서 모든 맵 정복할 수 있을까?
올스타X? 이름이 바뀐 건가? 십사만 명? 원래 올스타 맞아? 살짝 다른데? 오, 뭐야? 뭐지? 들어오자마자 막 뽑아대고 있어. 예전 올스타 느낌이 아니야. 야, 잠깐만, 근데 왜 나 일 레벨이지? 화면이 애니메 같은데? 올스타랑 애니메 끔찍한 혼종이라 꿈에. 맵도 똑같은데 이거 퀄리티만 올려놓은 거 아니야? 여기도 처음 오는 거 같은데 왠지 좀 익숙해. 스토리 잠깐만, 진짜 기본 올스타 베이스에 퀄리티를 이십오 년도로 올려놓은 거야. 올스타라면은 어깨 하나만 태울 리가 없어. 마켓 코리아 번들 뭐야 이거? 케이알팩. 이거 국가별로 다르게 해놓은 거 아니겠지 설마. 오, 저지? 아, 입혀주는 게 되네. 오, <laughs> 이게 뭐야. 코리아 칠 이노베이션 아일랜드. 오, 이거 에어처보다 퀄리티 더 좋은 것 같은데? 음악 뭐야? 뭐야 이거? 오, 폰트는 에어처 같은데? 해군이 온다. 오, 기본부터 퀄리티가 좋아. 퀸시, 지오루. 무슨 포켓몬 던지듯이 집어 던져버려. 오, 애니에 맞게 능력도 최신화가 된 건가? 이거 좀 세 보이는데? Endless Rampage. 오오오, 슈퍼 고크? 오, 중간에 외형으로 이렇게 변신되는 게 있었나? 퀸시, 블루 에로. 오, 되게 화려하긴 해. 아, 오 강까지 된다. Max. 보쿠 사 강. 아, 삼 배속 가자. 안되겠다. 무지개 뭐야? 프리즘 등급의 이거 시크릿? 삼 대 장갑. 오, 뭐야 이거? 오, 이펙트가 좀 달라. 퀄리티는 확실히 올랐어. 성진우도 있으려나? 오, 쟤 많이 주네. 아, 레벨 빨리 올리려면 역시 이거기나. 오, 에이스. 아직 육성은 안 나온 건가? 잠깐만, 요런 현질류 게임은 코드를 잘 활용해야 돼. 오, 이거지? 이번엔 싹 다 받아먹을 거야. 와, 뭐 많이 주네. 잼 삼천오백 개. 칠월 이달의 아이템. 리미티드가 또 있어. Display all unit. 기노스 풀 스쿼드 뭐야, 다 안 보이잖아. 일단 오성부터 뽑고 출발하는 거야. 잠깐만, 이거 문 열고 나오는 건 좀 비슷해. 근데 얘네가 엄청 커졌어. 오, 뭐야, 한 번에 나오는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뭐지, 뭐지, 뭐지? 뭐야, 뭐야, 왜 에이스 계속 나와, 뭐야 이거? 잠깐만, 오성이 한 번에 두 개가 나온다고? 에이스 별거 없는다? 이럴 수가. 데자뷰인가? 친구들이 다 달라붙고 있어. 올스타가 맞긴 맞구만. 잠깐만, 이거는 그냥 소환하는 이펙트였잖아. 오, 이게 시작부터 엄청 넓은데? 아, 요렇게 구름 타고 나오는 게 이펙트다.
아, 이거 강화해야 되는 거지? 튜토리얼이 좀 친절해졌어. 두 번째, 블루빔. 울트라 고쿠다. 그냥 한 캐릭에 변신하는 거 같이 일어났네. 오, 불기둥, 불기둥. 기둥이 좀 작아. 와, 강화 칠 강까지 있다. Ascension은 또 뭐야? 오성은 더 키울 수 없는 건가? 좀 어드밴티지. 아, 이게 상성 이런 거 나오나 본데? 조로로 잡으면 더 센 거 같아, 이게. 오, 얘 왜 이렇게 세? 체력 칸이 엄청 많은데? Ascension은, 아, 이거 재료 있으면 올라가는 거. 잠깐만. 에어처 방법이랑 똑같잖아. 오성은 Ascension이고 사성 밑으로는 진화가 있다. 오, 이제 세 개 다 나왔어요. 일단 소환하는 걸 딴 걸로 바꿔보자. Arise. 오, Arise. 세지는 건 줄 알았는데 그냥 소환 이펙트였어. 일어나라. 자, 요번에는 집서몬. 뭐야? 오, 잠깐만. 파워풀 삼도 있다. 오로성이 떴다. 변신하는 건가 얘네? 에이, 조로 써니까 쉽네. 오, 탈것. 시비스티. 두 번째는 어디지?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이게 다 뭐야? 아, 너무 올스타 시스템이랑 좀 비슷해. 밤비보스. 체력 갑자기 확 많아졌어. 오, 짜릿해, 짜릿해. 오, 바뀌었다. 지크. 한 번만 더 뽑으면 되는 거지. 이번에 뜨는 거 맞지? 오, 나왔어, 지크. 에이, 공짜 잼만 모아서 뽑으면 되네. 오성 두 개. 지크. 오, 변신. 아, 이렇게 보면 등급이 뜬다. 공격력 에스에스야. 집어 던지기. 센데 범위가 좁아. 잠깐, 아닌데? 범위가 이렇게 나오는데 왜 이렇게 멀리 던져? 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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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아. 하나 깰 때마다 계속 뽑을 수 있는 돈이 생겨. 아, 이걸 해서 범위가 넓어지는 거지? 이래서 사기인가 본데? 오? 아, 아까 못 뽑았던 거다. 오, 바로 나왔어. 오, 뭐지? 갓겜 맞네. 드디어 세 번째, 퓨처시티. 오토 뭐 있어? 제로 레퀴엠? 잠깐만, 이거 신조 사사게요 느낌 아닌가? 같은 상성이면 오십 퍼센트고 좋은데? 풀강을 하고 이렇게 써보면은 십이 퍼센트. 하나, 둘 켜주고 오, 사십 퍼센트. 드디어 풀이다. 어, 근데 보스가 둘인데? 인피니티 뭐야? 야, 뒤에 있는 거 잡아야 돼. 얘 왜 무적이지? 근데 승리했어. 이거 어떻게 된 거지? 호버카. 오, 퀄리티 좋다. 특성을 좀 줘야 되나? Hidden Potential? Stat Roll. S 세 개가 되면은 십오 퍼센트에 갈 수 있고, S까지도 좀 그렇고 에스에스는 띄워야지 좀 쓸만해. 오, 에스에스 이렇게 띄우고 요걸 잠그고, 오, 좋아. 이렇게 하는 거야. 오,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자, 요거는 됐고, 레벨 보상 받는 게 또 있는데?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로봇은 뭐야? 아, 특성 reroll. 오, 올스타. 이거 유니크네. 이거 안 하면 스토리 다 미는 거 아니야? 살짝만 해버려? 템페스트 잠깐만 뭐야? 아, 삼 퍼센트인데? 아, 내가 볼 땐 일 퍼센트 미만이 좀 떠야 되는데.
오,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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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데미지에 레인지도 십 퍼센트씩 올라와. 스택도 있는데? 야, 잠깐만, 이거 좋은 거지? 소울 이펙트랑 좀 비슷한데? 미다스 있는 거 보면 동캐도 있을 텐데? 라면 가게? 얘 동캐야? 오, 나왔어. 오, 특성 뭐 붙었는데? 이거 왜 네가 붙었어? 오, 라면 장사 하나 본데? 아, 오 단 강화까지 있다. 자, 바로 삼 강. 라면 이 레벨 오백 원이야. 오, 컴컴해서 잘 안 보여. 동캐만 있어도 쭉쭉 올라가네. 오, 삼 등급도 있다. 자, 라면 최대. 집이 더 튼튼해졌다. 최대로 하면은 천오백 원. 오, 나중에 팔아서 돈도 되고. 잠깐만, 라면한테 특성을 좀 줘야겠다. 오 퍼센트면 금방 뜰 텐데. 오, 뭐야, 바로 뜨잖아. 좋은데? 미다스 원래 금색 돼야 되는데. 미다스 맞아? 농장 수입 이십오. 오, 이거 종결 아니야? 유사 올스타랑 좀 달라. 뭔가 좀 잘 뜨는데? 아, 올스타 하나 띄워야 될 것 같은데. 유니크 국룰은 세 개만 배치할 수 있는 거한테 써주는 거지. 지크가 딱이야. 오백 개 정도면 되려나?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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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손상됨? 피해량 추가도 있는데 이거네? 오, 차원의 문이 열리더니 팔을 속박하고 있어. 근데 창세기 띄우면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가 더 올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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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창세기! 창세기. 오, 날개 달렸다. 아까랑은 다를 거야. 오, 좀 세지 이제. 잠깐만, 창세기 좋네. 오, 슈리켄. 역시 올스타는 별거 없구만. 드디어 마지막. 오, 진짜 크다. 잠깐만, 스케일이 거의 찐인데? 잠깐만, 상성이 좋은 건가? 여기가 더 쉬운데? 어? 우르키오라? 좋은 건가? 일단 아이젠이 좋았기 때문에 얘도 좋을 거야. 오, 나왔다! 얘도 언덕이다. 그린 슬래시. 오, 공격 좀 빠른데? 오, 한 번에 다 나와. 조심해야 돼. 조심 안 해도 돼. 마지막은 얘다. 비스트 타이탄. 에이, 스토리 너무 쉽다. 마지막 보상은 괴물 탈 것. 오, 아주 듬직하구만. 슬슬 이제 ascension을 시켜야 돼. 요거는 금방 모으고 거대 세럼. 진거 도전 보면은 거대 세럼 떠라. 오, 다 모았고 세럼 백 퍼센트지. 마지막 재료는 이거야. 엘엔이 직접 주는 게 있나? 찾았나? 엘엔 찾았어. 아, 미션 있다. 엔피씨 미션. 야, 잠깐만, 근데 돈이 시작부터 십오만이야. 체력이 처음부터 엄청 높다. 와, 잠깐만, 데미지 부족하다. 아, 기절 걸렸다. 이걸 깨야지 진화를 할 수 있는데. 오, 됐다. 오, 블러드? 종류별로 하나씩 다 생겼어. 이거 레벨 많이 풀렸는데 이제 다 푼 거 아닌가? 와, 계속 있어. 점점 보-, 뭐야, 기노스를 준다고? 이거 뭐야? 야, 잠깐만, 얘도 능력치를 좀 바꿔야 돼. 어, 뭐야? 어? 잠깐만, 이건 딴 건데 이건 또 뭐야? 우와, 잠깐만, 데미지랑 이런 거 더 많이 올릴 수 있어.
오브가 또 있어야 돼. 근데 오브가 하나도 없어. 이건 어떻게 구하는 거야? 손상된. 오야, 요거랑도 이펙트가 어울려. 오, 색깔이 다른데? 스킬이 바뀐다고 이렇게? 오케이. 오브 풀었고 마지막 세럼. 요거만 딱 모으면 돼 이제. 지크야, 창세기로는 안 되겠어. 오, 무지개! 오, 올스타! 그렇지! 올스타를 띄워버린 기누스. 올스타에서 머리에 별이 있어. 공격력 삼천칠백! 유니크가 있으면 다를 거야.
패배.
우르키오라가 더 쉬우면은 우르키오라부터 해볼까? 오, 찾았다. 오, 여기 좀 작다. 여기 좀 더 쉬운 거지. 일단 처음부터 삼천칠백이고 개수가 엄청나. 오, 처음부터 바로 나온다. 쉴드 있어? 쉴드는 일단 에이스로 깨면 되고. 아, 잠깐만, 여기는 얘밖에 없는데? 엄청 쉬운 거 아니야 이거? 첫 번째 거는 똑같이 쉽고, 일단 첫 번째 블럭에서 최대로 데미지를 많이 주는 거야. 야, 잠깐만, 난이도가 좀 다른 거 아닌가 이 정도면? 이렇게 모아놓고 한 번에 데미지를 집중하는 게 더 좋아. 잠깐만, 너무 잘 깎이는데? 같은 엔피씨 난이도가 아니잖아.
승리.
첫 번째 기둥에서도 그냥 끝나는데? 이 정도로 차이가 난다고? 얘가 제일 먼저 모였어. 이거부터 할걸. Ascension. 잠깐만, 전부 다 에스에스인데? 원래 이렇게 되는 건가? 얘한테 창세기 줘야 되겠다. 창세기까지는 확률이 꽤 높아. 올스타가 잘 안 나오지? Ascension. 오, 뭐야, 설, 설마. 설마! 이거 뭐야? 올스타가 벌써? 네 마리 깔 수 있는데 데미지 삼백 퍼센트면 좀 애매한데. 그래도 솔프라는 건 올스타가 최고야. 만, 만 삼천, 레이오델 디아브로 베르데? 오, 머시 뭐 또 있다, 능력이. 오, 색깔이 무지개야. 머시까지 하면은, 오, 뭐 있다. <gasps> 쿨 타임 엄청 높아 이거. 메르시 형태? 가보자. 아, 날개 생기는 거. 잠깐만, 육만이 여기서 다 녹아. 이건 급이 달라. 올스타 최고야. 어? 검수, 검수. 오, 검수. 근데 Ascension 해야 슬로우 풀리는 건 아니겠지? 오, 오, 느리게. 잠깐만, 이각만 하면 되는데? 오, 슬로우, 슬로우. 와, 이거를 드디어 보는구나. 근데 원래 일자로 돼야 되는데 왜 원형으로 되지? 이러면 좀 애매한데. 다 모였다. 두 번째 Ascension. 이제 검수만 올리면 딱인데. 지진 열매. 어, 검수 여기 있다. 이번엔 무모를 방어해야 돼. 검수 바로 나오는데? 뭐야 뭐야. 검수야 왜 그래? 체력 왜 이렇게 됐어? 자, 완전 프로. 던지는데 무지개를 던져. 범위 엄청 넓어. 거기다가 부채꼴로 바뀌었어. 오, 뭐야, 검수 두 방인데? 드디어 간다. 이제 일자 되는 거지. 슬로우 효과를 주는데 이게 계속 적용되는 게 아니야. 이게 오리지널이랑은 좀 많이 달라. 트라이얼. 드디어 뱀의 길로 가는 기누씨. 오, 잠깐만. 일 퍼센트 보상으로 뭐 주는 게 있고, 이거 레버를 돌리면은 확률이 십 퍼센트로 올라가. 뾰족뾰족한 얼음들이 엄청 많아. 잠깐만, 여기는 왜 또 세 개야 이게? 세 경로에서 온다고? 일단 하나. 오, 뭐야 이거? 이게 뭐지?
부스트를 주는 건가? 공격력이 좋은 거 아닌가? 오, 세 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야. 슬로우 최대로 올려보자. 절망. 오, 일자, 일자, 일자. 오, 이거지, 이거지. 이거 중요하다. 어, 잠깐만. 쉴드까지 있잖아. 아, 연타형 캐릭터도 있어야 된다. 지금 다 단타밖에 없는데. 와, 잠깐만. 이게 라인이 많으니까 꼬인다. 이게 공격을 제대로 못해. 이거 전체 공격하는 캐릭이 아직 없는 거 아닌가? 이럴 때 같이 같은 애들 있어야 되는데.
패배.
드디어 마지막 슬롯 풀었어. 지크, 일단 먹이 좀 먹이자. 팔십이 만렙이야? 와, 오천칠백. 돈캐도 max. 돈캐 만렙이면은 바로 삼백오십 원. 달라 달라. 잠깐만, 내가 자동 건너뛰기를 하고 있었구나. 트라이얼에서 자동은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야. 아, 이게 모으고 해야 되는 이유가 있네. 여기 돈이 엄청 많이 들어온다. 잠깐만, 에이스는 일단 쉴드부터 잡을 수 있게. 어, 잠깐만. 쉴드 있으면은 이거 슬로우 안 걸리는 것 같은데? 야, 쉴드가 사기네. 오케이, 마지막 가자. 무릎을 꿇으라고? 네, 누나. 셋이나 오는데? 야, 원래 트라이얼이랑 비슷해. 우와, 이거 뭐야? 오, 백만 쭉쭉 갈게요. 오, 세다, 세다, 세다. 야, 할만한데? 트라이얼 별거 없잖아. 오, 성진우. 오! 두 번 만에 나왔는데? 소환자. 소환하는 거 있는 건가? 단 것만 있으면 된다. 잤어. 뭐지? 어, 잠깐만. 성진우 세 개 깔아지는데? 아, 욕심 좀 내야 되나? 나 혼자만 하려면 올스타 필수인데. 빠른 슬래시. 오! 연타 이거 많은 것 같은데? 아, 근데 쉴드 깨려면 올스타 주면 안 되는데. 지속 슬래시. 단일로 바뀌었어. 아, 잠깐 돌려야 되나? 일단 올스타에서 창세기는 기본이야. 일단 창세기로 출발하는 거지. 오? 설마! 뭐야? 이거 진짜 혼자서만 레벨업하게 생겼구만. 네 번째, 성진우. 아, 잠깐만. 진화 전에 이거 올렸어야 되는데. 아, 깜빡했어. 사 강에서 일어나기. 오! 영구적으로 같이 싸워준다는데? 일어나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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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이그리스 두 개 됐어. 오, 잠깐만. 야, 얘한테도 적용되는데? 그러면 성진우는 올스타 필수 아니야? 오, 이그리스 공격. 어, 출혈 있다. 화려한 피니셔. 오, 둘이서 싸워 계속. 야, 얘도 강화가 되는데? 야, 이거 사기 아니야? 사령관의 컷. 오, 연타 있다. 연타에다 출혈. 와, 얘 공속 진짜 빠르다. 에트리 코인 이백오십 개. 드디어 다 모았어요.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 오, 획득됨. 오, 잠깐만, 얘는 왜 물음표야? 결국엔 해냈다. 오, 이 초 동안 스턴. 육 초 쿨 타임. 맺으면은 올스타는 안 돼. 창세기로 가야 돼, 얘는. 창세기 제발. 창세기, 오, 창세기 같은데? 오, 이제 딱 보면 알아. 나이스. 씨씨 캐릭이면은 이게 최고야. 와, 천오백 원에. 오, 네 개 배치다. 얘는 창세기가 딱이야.
슬로우인가? 오! 얼리는 거? 업그레이드 엄청 많은데? 일 강, 이 강. 눈뭉치? 쿨 타임이 빠를수록 더 좋은 거 아닌가? 아, 오 강. 와, 창세기 제대로 걸렸다. 그러면 다음은 트라이얼 투. 스피노는 달라. 피노야 가자. 오, 밥보다 살짝 더 크다. 엠버 스파. <gasps>